2021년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성장세는 한류문화 못지않은 대단한 성공을 거두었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연초부터 시작된 TA-50 훈련기, K9 자주포, 천궁2 지대공 미사일에 현대중공업의 수출형 호위함까지 수천억 원 규모에서 수조원 규모의 대형 무기 계약 수출이 연달아 성공했기 때문인데요. 앞서 지난 3일에는 한화와 방위사업청과의 500억 원 규모의 천궁 다기능 레이더 성과 기반 군수지역 사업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천궁은 국내 기술로 개발된 중거리 지대공 유도무기 체계로 한국형 사드, 한국형 패트리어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무기 체계는 중거리 고도로 비행하는 항공기를 요격하며 천궁의 눈 역할을 하는 레이더는 여러 대의 레이더 기능을 하나로 통합한 3차원 위상배열 레이더가 탑재돼 모든 방향에서 접근하는 수많은 적미사일도 동시에 탐지, 추적할 수 있습니다. 현재 항공기뿐만 아니라 탄도미사일까지 탐지 추적할 수 있는 개량된 천궁2 다기능 레이더가 양산 및 공급되고 있습니다. 한화시스템은 오는 2026년까지 천궁 레이더의 재고 공급, 유지, 단전관리 등 전반적인 사업관리 등을 수행하게 될 계획입니다. 한화시스템은 2020년 중거리 지대공 유도무기 체계 천궁의 눈 역할을 하는 핵심 센서인 MFR을 성공적으로 개발해 전력화했으며 2023년까지 천궁2 MFR을 양산 및 공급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쉴 새 없는 한국 방산의 노력에 힘입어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 처음으로 무기 수출액이 수입액을 넘어서게 됐습니다. 실제로 청와대에서는 2021년에 방위사업 수출 실적이 역대 최고인 46억 달러 이상으로 전망했는데 이를 거뜬히 넘긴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국방기술진흥연구소가 스톡홀름 국제평화문제연구소 자료를 인용해 지난 12월 20일 발표한 2021 세계 방산시장 연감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는 최근 5년간 무기 수출 세계 9위라는 기록을 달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야말로 K-팝, K-드라마에 버금가는 K-방산의 성과를 이룬 한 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해에도 조단위의 방산 분야 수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호주에 이어 이집트와 K9 수출 협의가 진행 중에 있으며 아랍에미리트의 탄도탄 요격 능력을 갖춘 지대공 미사일 체계 천궁2는 4조 원대 규모로 깜짝 수출에 성공했습니다. UAE는 LIG 넥스원과 천궁2 수출 계약을 지난달 31일 최종 사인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는 UAE 국방부가 지난달 16일 트위터를 통해 방어 역량을 질적으로 보충할 한국형 방공체계 천궁 도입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힌 지 보름 만입니다. 천궁2는 사격통제소, 다기능 레이더, 3대의 발사대 차량 등으로 한 개 포대가 구성되며 발사대 하나당 요격미사일 8발을 실을 수 있습니다.
레이더는 한화시스템, 발사대 차량은 기아와 한화디펜스가 개발했는데요. 아랍에미리트 수출 과정에서 LIG 넥스원은 이들 기업과 함께 원팀을 꾸려 수주전에 나섰습니다. 천궁2의 최대 속도는 마하 5로 길이는 4m, 무게는 400kg, 미사일 한 발의 가격은 약 15억 원 수준입니다. 2017년 시험 발사에서 100% 명중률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수직 발사대에서 cold launch 방식으로 발사돼 미사일이 수직으로 솟구쳐 오른 뒤 방향을 급격히 틀어 목표물을 향해 날아가는 방식으로 요격합니다. 러시아와의 기술 협력으로 개발돼 러시아제 S-350 요격 미사일과 비슷합니다. 천궁2 아랍에미리트 수출은 이스라엘제 바락 요격 미사일과의 경합에서 승리해 성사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군 소식통은 세계 시장에서 성능을 인정받고 있는 이스라엘제 요격미사일과의 경쟁에서 승리한 것은 의미가 크다고 말했습니다. UAE 원전 수출, 한국군 아크부대의 지속적인 파병도 이번 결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국이 핵심 기술 확보, 지속적 성능 개량, 부품 국산화 확대 등 우리 방위산업이 문제의식을 갖고 추진한 결과입니다. 그럼에도 외국 전문가들은 한국 방위산업의 의외의 핸디캡을 지적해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평화롭지 않은 국가의 무기 혹은 분쟁 지역의 무기이기 때문에 구매 국가들이 구매를 망설인다는 점인데요. 이것은 외교적으로 중립을 지키거나 윤리적으로 분쟁을 일으키지 않기 위해 분쟁 지역에 무기를 사지 않는 것과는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해외 전문가가 말하는 분쟁국 한국 무기의 핸디캡은 이렇습니다. 현대전에서 쓰이는 핵심 무기체계인 전차, 장갑차, 전투기, 잠수함, 군함, 헬리콥터 등은 최첨단 기술이 들어가는데 고정밀, 고가 핵심 부품들의 공급이 끊어지면 한순간에 첨단 무기는 고철덩이가 된다는 우려입니다. 본사라고 할 수 있는 무기 생산국이 전쟁이 나고 공장이 파괴되면 비싼 돈을 주고 산 무기가 쓸모없어지는 것이라는 게 한국 방위산업을 저평가하는 선진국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물론 이런 논리와 주장은 경제학에서 말하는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세계 6위의 군사력과 국력과 무역 규모에 있어서도 8위를 기록하고 있는 인구 5천만의 국가가 북한과의 전쟁 우려 때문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 산업에 대한 투자를 망설이는 것과 같은 논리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외국 방위산업 관계자들의 생각을 단순한 오해라고 해명하기도 어렵기 때문에 앞으로 대한민국 방위산업이 5조 원 수출을 넘어서 7조, 10조로 가기 위해서는 두 가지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첫 번째 대책은 국산 무기의 개성을 강조하면서도 수출국의 요구를 만족시키는 것입니다. 가령 우리는 북한의 기계화 부대에 대응하는 강력한 화력, 기동력, 방어력을 갖춘 K-21 보병 전투차를 개발했지만 전 세계 어디에서도 요구하지 않는 수상도하 능력을 위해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그럼에도 정작 수상도하로 희생된 기능으로 수출 경쟁력을 확보하지 못해 또다시 예산을 투입해 AS-21 레드백 보병 전투차를 한 번 더 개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시행착오를 줄이기 위해 한국군 고유의 요구 조건이 과연 필요한지, 대체할 방법이 있는지 심사숙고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대책은 우리 무기의 개성적인 특징이 왜 그렇게 만들어졌는지, 어떤 점이 좋은지 설득하고 홍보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KF-21 전투기에 대해 해외 컨설팅 업체와 전문가들은 한국산 전투기는 가격 경쟁력 때문에 단발 엔진을 선택해야 한다고 제안했지만 한국 공군과 국방과학연구소는 치열한 연구와 고민 끝에 쌍발 엔진을 선택했습니다. 단발 엔진 전투기를 수십 년 동안 운용한 경험으로 강력한 추력 대 중량비가 공중전의 승패는 물론 거의 모든 임무에서의 생존 능력이 큰 차이가 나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KF-21이 곧 수출 시장에 세일즈할 때 이렇게 우리가 고민 끝에 내린 우리만의 선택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왜 필요한지 수출 대상국에 설득하고 홍보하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한반도 평화정착 프로세스에 대해 잘못된 선입견을 버리고 군과 방위산업이 미래 정치 상황 변화를 잘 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즉, 남북관계가 현재와 같이 고착될 경우에는 실전에서 적을 탐지하고 견제하는 국산 무기의 중요성을 홍보하는 한편, 만약 한반도 평화정책 프로세스가 진전될 때 이를 오히려 국산 무기의 안정적 군수 지원을 보장하는 장점으로 포함하되 무기 개발 및 개량에서 세계적 추세를 따르는 성능과 기능을 갖추는 방향 설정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한반도 분쟁 시 군수지원 문제를 우려하는 국가들의 적극적인 부품 현지 생산, 공동 생산을 통해 글로벌 군수 체인을 구축한다면 국산 무기의 수입국에도 안정감을 줄 뿐만 아니라 유사시 긴급할 경우 오히려 국산 무기를 수출한 국가에서 부품과 자재를 공급받는 긍정적 효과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새해에도 한국의 방산 수출이 날개를 달고 올라갈 수 있길 응원합니다. 이상 CNTV였습니다.